오늘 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 고린도후서 일 장 십이 절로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일 장 십이 절로 이십사 절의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일 절, 일 장 십이 절 말씀 봉독합니다. 우리가 세상에서 특별히 너희에 대하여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진실함으로 행하되 육체의 지혜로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행함은 우리 양심이 증언하는 바니 이것이 우리의 자랑이라. 오직 너희가 읽고 아는 것 외에 우리가 다른 것을 쓰지 아니하노니 너희가 완전히 알기를 내가 바라는 것은 너희가 우리를 부분적으로 알았으나 우리 주 예수의 날에는 너희가 우리의 자랑이 되고 우리가 너희의 자랑이 되는 그것이라. 내가 이 확신을 가지고 너희로 두 번 은혜를 얻게 하기 위하여 먼저 너희에게 이르렀다가 너희를 지나 마게도냐로 갔다가 다시 마게도냐에서 너희에게로 가서 너희의 도움으로 유대로 가기를 계획하였으니 이렇게 계획할 때에 어찌 경솔히 하였으리요. 혹 계획하기를 육체를 따라 계획하여 예예 하면서 아니라 아니라는 일이 네게 있겠느냐. 하나님은 미쁘시느니라. 우리가 너희에게 한 말은 예하고 아니라 함이 없노라. 우리 곧 나와 실루아노와 디모데로 말미암아 너희 가운데 전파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예하고 아니라 함이 되지 아니하셨으니 그에게는 예만 되었느니라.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우리가 너희와 함께 그리스도 안에서 굳건하게 계시고 우리에게 기름을 부으신 이는 하나님이시니 그가 또한 우리에게 인치시고 보증으로 우리 마음에 성령을 주셨느니라. 내가 내 목숨을 걸고 하나님을 불러 증언하시게 하노니 내가 다시 고린도에 가지 아니한 것은 너희를 아끼려 합니다. 함께 읽습니다. 우리가 너희 믿음을 주관하려는 것이 아니요 오직 너희 기쁨을 돕는 자가 되려 함이니 이는 너희가 믿음에 섰음이라. 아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육체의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라는 제목으로 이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어제 말씀드린 대로 오늘 본문은 바울의 모든 계획이 명확하지만 그러나 그 뜻대로 지금 이루어지고 있지 않음에 대해서 많은 바울의 대적자들이 바울을 비난하고 바울로부터 이 고린도 교회를 분리시키려고 하는 많은 악한 일들을 벌였음에도 불구하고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서 받은 상처 때문에 고린도 교회를 포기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고린도 교회에 대한 권면을 전달하려고 하는 가운데 기록된 말씀을 우리가 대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계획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게도냐로에서 다시 너희에게로 유대로 가기를 다 계획했기 때문에 이것이 경솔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육체를 따라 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이 허락하셔야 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셨다라고 한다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라고 하는 것들을 이야기해 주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먼저 이 모든 일에 있어서 우리가 생각해야 될 모든 것들은 우리가 어떤 사람으로서 먼저 서야 되느냐를 분명히 바울이 십이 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함과 진실함이라는 것으로 서로가 교제해야 되고 교회에서 하나 되어야 된다는 거죠. 내 안에 무엇이 있어야 되느냐? 하나님의 진실함과 거룩함, 이것이 분명히 서야지. 그래야 믿음의 사람 가운데 참된 교제가 있고 참된 그 하나님 안에서 하나됨이 있다라고 하는 것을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거룩함과 진실함을 어디에 담아내느냐가 더 중요하다는 거예요. 거룩함과 진실함이라고 하는 것을 어디에 담아나, 담아내느냐는 너무나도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왜 그런가? 이것을 육체의 지혜에 담으려고 하면 계속 거룩함과 진실함을 담아내려고 하는데 이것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지 못하고 누군가에게 상처가 되거나 때로는 그것이 오염되거나 변질되거나 하는 일들을 우리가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나는 정말 하나님 앞에서 진실되게 행하려고 했는데 왜 이 일들이 누군가에게는 상처가 되고 또 나에게도 이것이 아픔이 되는가, 참 힘들다라고 고민하는 순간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우리가 뭘 바라봐야 되느냐, 이 거룩함과 진실함이라고 하는 것을 어디에 담아놔야 되느냐, 이게 중요하다는 거예요. 아, 저희 누님이 이제 올해 은퇴인데 아, 교회를 맡아 섬길 영혼들이 없어가지고 아, 어디 가시지 말고 우리랑 끝까지 여기서 함께 하십시다. 그래서 노회에다 얘기해가지고 오 년을 더 연장했다고. 그런데 그렇게 간절하게 사모하는 그 몇 안 되는 영혼 가운데 권사님 한 분이 계신데요. 진짜 진실하신 분이거든요. 진짜 함께 기도하는 분이거든요. 그런데 아픔이 있을 때가 있다는 거예요. 아, 목사님이 이런 게 돈이 도대체 왜 필요하세요? 내가 깨 팔면 깨 갖다 주죠. 내가 김장 때 되면 김장 김치 덜어다 두죠. 내가 다 해주는데 돈이 도대체 왜 필요합니까? 아무런 삶의 대책도 없이 그냥 몇 명 영권 영혼 놓고 붕붕 있는데 내가 해주는 거 다 목사님 받고 있는데 목사님이 뭐가 더 필요합니까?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답이 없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너무 진실된데 아, 참 쉽지 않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경험되어진 것 안에만 머물러 있으면 내 경험되어진 것 안에는 분명히 내가 담아내는 진실과 거룩함이 있는데, 문제는 내가 경험되어진 것 안에만 하나님이 갇혀져 있을 수가 있느냐, 그것이 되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경험되어지지 않은 것으로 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하나님의 은혜라고 하는 것으로 모든 것을 담아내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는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함과 진실함이라고 하는 것을 전달해낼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역자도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거룩함과 진실함을 전달하고 하는 이 사역자도 자기의 한계를 벗어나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어떤 분이 그런 간증을 하는데요. 아, 자기가 일주일씩 전에는 그 집회를 했으니까 월요일부터 토요일 새벽까지 쭉 집회가 이어지고 토요일 날 이제 섬기는 교회로 돌아가기 때문에 그 집회는 굉장히 요즘 생각하면 긴 시간들이지만 그때는 그게 너무나 당연했는데요. 거기에 첫날 집회를 가니까 다들 이렇게 옛날에는 무릎을 꿇고 그 모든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무릎 꿇지도 않고 맨 앞에 다리를 쭉 내밀고 어떤 여자분이 있어서 아, 왜 그렇게 앉아 있느냐고 면박을 줬답니다. 그랬더니 목사님이 아, 그분 지금 아, 허리를 다치셔가지고 앉은뱅이처럼 지금 겨우 지팡이도 제대로 못 짚고 엉덩이에다 튜브 붙여가지고 그렇게 질질 끌고 다니면서 사시는 분인데 예수 믿으면 낫는다라고 해가지고 교회 나온 지 두 달 됐다는 거예요. 아, 그런데요, 드는 생각이 낫긴 몰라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점점 이제 에, 월요일 지나고 화요일 지나고 수요일 지나고 목요일 됐는데요. 금요일 날 다 안수 어, 해주는 시간이 있는데 자기가 점점 심장이 조여오더래요. 아, 이 사람 두 달 됐는데 내가 안수하면 낫는다는 믿음 가지고 지금 계속 찾아오고 있는데 밤에 잠이 안 오기 시작하고 정작 금요일 날은 밥이 입에 넘어가질 않더래. 너무 부담이 돼가지고. 그래도 다 말씀 마치고 기도하는데요. 그 사람 딱 손 안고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세요 하고 도망갔대요. 더 막 기도해달라고 붙잡는 거를 얼른 피해가지고 그 다음 사람 기도해주고 아, 내일 빨리 가야 되겠다 그랬는데 목사님이 또 딱 집회 마친 다음에 내일도 안수 기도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밤에 또 자기가 얼마나 부담되던지요. 그런데 그렇게 토요일 날 또 왔길래 그날은 좀 기도하는데요. 아, 내가 억울해서 눈물이 나는지 아니면 그분이 불쌍해서 눈물이 나는지 모르겠는데 자기도 좀 눈물이 나고 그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고 그렇게 다 했답니다. 그래도 낫겠어요?
그러니까 아, 이, 이 강사 실력 없다는 소리 들을까 봐서 아침도 안 먹고 도망가려고 그러는데 목사님이 잡혔대요. 어디 가시냐고. 지금 어, 교회에서 가래떡도 다 끊어놓고 어, 밥도 했는데 다 드시고 인사하고 가셔야죠. 그런데 난리가 났대요. 왜 그런가? 이분이 아, 예수도 필요 없구나. 두 달 열심히 내가 믿어봤지만 아, 아무런 것도 없구나 해가지고 집에 갔는데 자기가 부엌에서 이렇게 바라보니까 아직 해가 쨍쨍 나지도 않았는데 자기 남편이 마당에다가 곡식을 널어놔가지고 말린다고 널어놨더래요. 그런데 아, 느닷없이 동네에 있지도 않는 수탉 한 마리가 와가지고 그걸 쪼먹기 시작하는데요. 부하가 치밀어서 지금 집에 왔는데 수탉을 보니까 막 자기가 머리가 돌아가지고 그걸 때린, 때려 잡는다고 가서 보니까 자기가 두 다리로 서가지고 그 한가운데 서 있더래요. 그래서 교회 와가지고 나왔다고 막 난리가 나고 교회가 또 완전히 뒤집어지고, 아, 그리고 났더니 자기는 아무런 믿음 없이 기도해주고 도망가려고 그랬는데요. 자기 마음속에 아, 내가 이렇게 능력이 많은 주의 종이구나 막 교만이 들어가지고 혼났다고. 예. 우리는 우리가 무언가를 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쓰시는 게 아닙니다. 우리가 단순히 하나님의 진리 안에서 그 거룩함과 진실함을 가지고 그 은혜를 전달하려고 <clears throat> 그 뜻대로 순종할 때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는 것일 뿐입니다. 우리가 대단하기 때문에 우리가 그 대단한 우리를 무언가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너무 마땅하고 너무 우리 스스로가 만족해서 살아가는 삶이 아니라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그 뜻대로 사용하실 뿐이고, 때로는 하나님이 아니라고 말씀하시면 우리가 간절히 바라는 그것도 때로는 멈춰야 될 때가 있지만 우리가 믿어지지 아니하는 순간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일하신다는 거죠. 내가 믿어지기 때문에, 내가 동의가 되기 때문에, 내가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일하시는 게 아니고 내가 그저 하나님의 은혜를 전달한 도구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울이 전달하고자 했던 가장 중요한 첫 번째 가르침이라는 거죠. 진실되고 거룩하지만 자기의 지혜 안에 머물러 있으면 하나님의 은혜를 전달하는 도구가 안 된다는 거예요. 은혜 안에 진실과 거룩이 있을 때 사람들이 하나님을 사랑하지만 두렵고 떨림으로 말씀을 무겁게 여기고 그 말씀을 지켜가려고 하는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하나님의 말씀을 가볍게 여기고 믿음이 있다라고 착각하면서 자기 멋대로 살아가는 삶을 회개하지 않는 모습을 보이거나, 아니면 서로가 누가 큰가를 자랑하거나 서로가 누가 옳은가를 가지고 삶을 소비하는 어리석은 시간들을 보내게 된다는 거죠.
내 안에 분명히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하나님의 진실하심이 있지만 그것이 전달되는 것이 은혜라고 하는 것을 통해서 담아내져야만 그때 누군가를 변화시키고 누군가를 새롭게 하고 누군가의 삶에 선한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하나님의 거룩한 도구로 사용되어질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자랑이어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요, 아무리 좋은 이야기라도 잔소리는 사람을 변화시킬 수가 없죠. 아무리 좋은 이야기라도, 아무리 진실된 이야기라도 그 사람을 진정으로 존중하고 또 그 삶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전달하려고 하는 그 마음이 없이 뱉는 모든 이야기들은요, 다 날선 공격으로 또 날선 방어를 우리가 받는 그런 순간들을 겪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서로가 자랑이 되는 삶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 당신은 대단하고 우리는 그 대단한 당신 때문에 여기 있습니다라고 하는 누가 갑이고 누가 을인가를 확인하는 자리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날에는 우리가 서로 하나님 안에서 은혜를 통해서 세워지는 존귀한 하나님의 사람들이었다는 것을 서로 확인하는 자리가 될 뿐이다. 내가 대단하기 때문에 이런 말을 하는 것이 아니고 당신들이 부족하고 모자라기 때문에 앉아서 들으라고 하는 이야기가 아니고 이 안에 우리가 함께 확인해 나가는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진실함, 실함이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지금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뒤흔들고 있는 거짓 선지자들을, 거짓 교사들을 비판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다. 그들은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진실하심이라고 하는 것을 포장해서 자기 육체의 지혜를 따라 당신들을 섬기려 하고 있고 자기 육체의 높임을 추구하려고 하고 있고 자기들 뜻대로 당신들을 좌지우지하려고 하는 그러한 악한 일들을 벌이기 때문에 그것을 분별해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왜 당신이 이 약속을 지키지 못하느냐는 하나님께서 아직 <clears throat> 은혜로 담겨져 나갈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진실하심을 받을 준비가 안 되어 있기 때문에 멈추어라고 주님이 말씀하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한 약속이고 이게 법이고 이게 기준인데 왜 안 합니까? 라고 때로는 어, 불편한 소리를 듣는다 하더라도 그것보다 하나님이 뜻하신 때가 있다라고 말해야 될 순간이 있습니다. 이게 참 쉽지 않죠.
애매하게 참 어, 불편함을 겪는 순간들이 참 많이 있는데요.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뜻대로 사용되어지는 교회라는 것이 고린도후서 일 장 일 절의 첫 전제였잖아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교회가 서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전제였기 때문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때에 모든 것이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우리가 서로 약속한 것이 있지만 하나님이 허락하실 때까지는 기다려야 된다라고 바울이 이야기하면서, 그렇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그리스도 안에서만 성취된다라고 분명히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많은 노력과 수고가 있다 하더라도 오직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것을 이루신다라고 하는 분명한 경험을 하기 위해서 때로는 하나님이 멈추게 하시고, 때로는 하나님이 기다리게 하시고, 때로는 하나님이 돌아가게도 하시고, 때로는 하나님이 안 되게도 하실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왜 그런가? 거기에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보다 먼저 드러나려고 하는 모든 의도가 있을 때는 하나님께서 그것을 다양한 방법으로 다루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많은 노력과 수고를 하지만 왜 이 일들이 이렇게 결론 지어졌는가에 대해서 우리가 돌아봐야 될 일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때 그 모든 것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것이 이루어지고 있구나를 확인하는 과정이었는지, 아니면 <clears throat> 대단한 몇몇 사람들이 또 능력 있는 몇몇 사람들이 이 일들을 계획해가지고 자기의 뜻대로 하려다가 안 되는 일이었는지를 분명하게 분별해야 된다는 거죠. <clears throat> 안 돼도 하나님이 영광 받으실 수 있습니다. 못해도 하나님이 그 이름을 높이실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요, 됐는데 하나님이 기뻐하지 하시는, 기뻐하지 않으시는 일이 많습니다. 성취했는데도 하나님이 거기에 동의하지 않으시는 일이 있습니다. 그것이 우리가 분별해야 될 부분이라는 거예요. 밥 로버츠라고 하는 목사님이 텍사스에서 목회를 아주 잘하셔서 여러 영향력들을 미치는 그런 목회자로 섰는데요. 이분은 원래 아주 어릴 때부터 예수님, 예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을 믿고 난 다음부터 선교사로 자기를 헌신했대요. 그런데 자기 아내는 너무 건강이 좋지 않아가지고 정신적으로는 선교사 파송받을 모든 테스트할 때 아내는 정신적으로는 백 점, 자기는 정신적으로 낙제점, 육체적으로는 아내는 낙제점, 자기는 만점. 이게 하나도 안 돼가지고 선교사 파송을 결국은 못 받았답니다. 그런데 그 교단 총회에서 그러지 말고 텍사스에서 개척을 하시라고. 자기가 너무 화가 났대요. 아니, 선교사로 헌신했으면 어떻게라도 세워주는 게 도리 아닌가. 나보고 개척을 하라고. 근데 그때 당시에는요, 어, 텍사스에서 개척하는 분들은 인정 못 받고 제대로 <coughs> 실력을 갖추지 못해서 어쩔 수 없이 청빙을 못 받는 사람만 개척한다는 그런 분위기가 있었나 봐요. 여러분들은 낯서시, 낯설 이야기지만 저는 너무 피부로 오는 이야기입니다. 제가 삼십 대 중반에 개척을 했는데요. 저한테 질문이 두 개였어요. 신학을 똑바로 안 했냐? 제 아내가 무슨 소리냐고. 한국에서 대학도 나오고 한국 교단이 인정하는 신학교도 나오고 미국에서도 공부하고 지금 계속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개척을 하면, 아 그럼 신분이 지금 안 돼가지고 개척을 하시냐고. 무슨 소리냐고. 우리 지금 다 하나님 안에서 해결이 됐다고. 그런데 왜 개척을 하죠? 하나님이 하라고 하니까 하지 그 누가 개척을 자기 뜻대로 하겠습니까? 근데 텍사스도 그런 분위기가 있었나 봐요. 그런데 개척을 하고 났더니 왜 사람들이 자기한테 오는지도 모르는데요, 갑자기 사람들이 막 와가지고 교회가 부흥이 잘 됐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쓰던 그 교회 건물을 팔고 이십만 에이커, 아, 이십만 평방 킬로미터라고 이렇게 돼 있는데요. 에이커로 되는지 모르겠지만 큰 땅이 나와가지고 거기다가 다시 건물을 건축하고 이렇게 할 때까지 쇼핑센터에서 돈을 좀 우리가 모읍시다 해가지고 거기 교회 건물 판 돈하고 또 헌금을 모아서 이제 그 땅을 매입하고 거기다가 이렇게 건축을 하려고 했는데요. 쇼핑센터로 딱 들어가면서부터 갑자기 성도들이 함께 오지 않더니 점점 줄어가는 거예요. 막 꿈이 점점 멀어져 가고 자기가 정말 별 볼 일 없는 사람처럼 느껴지고 아무것도 되어지지 않는 그런 답답함 때문에 아, 이제 내가 아직까지 내 이름이 사람들 속에서 이렇게 인정받을 때 빨리 이거 때려치고 다른 데로 가야 되나 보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굉장히 정신적으로 피폐해졌는데요. 어느 한 날 자기가 이렇게 산에 올라서 도시를 쭉 바라보는데, 야, 이렇게 사람들이 있는데 왜 오지 않을까? 왜 하나님 나를 쓰지 않을까? 이렇게 자기가 한탄했더니 갑자기 자기의 마음속에 하나님이 말씀하시더래요. 넌 도대체 언제 예수로 만족할 거냐?
자기가 그 소리를 듣는 순간에 너무 부끄럽고 회개가 됐다는 거예요. 내가 내가 원했던 선교의 현장이 있지 않고 또 하나님 이렇게 쓰시는 것이 내가 이해되지 않았지만 어느 한순간 내 이름이 높임을 받고 어느 한순간 목회가 성공이라고 하는 것으로 이렇게 평가되고 모든 것들이 잘 되니까 잃어버린 게 너무 많구나. 그리고 다시 자기 목회 현장으로 내려가니까요, 그 전에는 그 교회가 그렇게 마음에 안 들고 오는 사람 그렇게 죄송한 표현이지만 꼴 보기 싫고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있었는데요, 그 마음을 주님이 다시 깨닫게 하시고 돌아가니까요, 야, 여기까지 나 하나 보고 따라온 이 사람들이 얼마나 귀하냐, 여기까지 와서 함께 예배드리는 이 자리가 있는 게 얼마나 감사하냐. 관점이 바뀌고 생각이 바뀌더라는 거예요. 예수 안에서 이루어지는 일이지 내가 잘나서 이루어지는 일이 아니라는 사실을 하나님 앞에 헌신한 사람도 깨닫지 못하고 오염된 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한 해에 우리가 많은 삶의 계획들이 있었고 교회도 이 하반기에 중요한 계획들을 세우고 준비해 갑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것을 잘 해내 가지고 우리가 원하는 결과를 얻었다라고 자랑하는 것이 우리의 중요한 목적이 아닙니다. 우리는 이 일을 왜 하느냐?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 일들이 언제나 yes, 예가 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 안에서 발견하기 위해서 이 일들을 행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무언가를 만들어내고 우리 프로그램이 좋아서 사람들이 오고 우리 건물의 위치가 좋아가지고 지나가던 사람도 그냥 한번 들어오는 교회가 된다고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 안에서 한 영혼이 우리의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 은혜로 돌아오는 일들이 이루어질 수 있구나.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지는 놀라운 일이구나를 우리가 깨닫기 위해서 이 일들을 우리가 작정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것이 아니라고 한다면 우리가 왜 여기 있어야 됩니까? 그죠? 우리가 존재해야 될 이유는 다른 어떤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존재해야 될 이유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 안에 약속하신 것들이 성취되어져 가는 것들을 우리가 증거하기 위한 중요한 사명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모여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요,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그 역사를 우리가 붙잡고 나아갈 수 있는 삶이 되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러한 깨달음과 그러한 태도를 가지고 있을 때에 우리 안에서 성령이 보증을 해주신대요. 우리 안에서 성령이 인치시고 이끌어 주셔서 주님을 믿고 따르는 자가 분명히 갖는 확신과 그로 말미암는 분명한 열매를 우리 안에서 이루시고자 하시는 성령의 역사를 우리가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 안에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이 다 여러분 안에 성취되어지는 그런 복된 영혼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나라고 하는 사람이 얼마나 대단하냐, 나라고 하는 사람이 얼마나 열심을 내서 이 일들을 이루었느냐, 나라고 하는 사람이 얼마나 이 교회에서 인정을 받느냐로 평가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우리 안에서 얼마나 존귀하심을 받느냐, 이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머리로 어떻게 존중하고 따르느냐를 분명히 드러내느냐, 거기에 우리의 중요한 교회의 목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화평장로교회는 왜 있어야 되느냐? 주님의 약속 때문에. 주님께서 우리 안에서 일하시기를 기뻐하시기 때문에, 성령이 우리 안에서 함께 하심으로 인치시고 작정하셔서 성령의 역사를 이루어가시기 때문에 우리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다라고 하면 이 새벽에 고단한 몸을 이끌고 뭐하러 여기까지 와가지고 힘들게 있겠습니까? 그렇죠? 조금이라도 더 쉬고 하루를 살아야죠. 그러나 그것이 아닌다라고 한다면 우리 노력의 결과에 합당한 것을 내놓아라가 아니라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역사가 이루어지기를 기대하는 것으로 우리가 이 아침을 맞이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주님은 우리를 통해서 일하시기를 기뻐하십니다. 오늘도 주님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의 도구로 사용되어져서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진실하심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우리가 살아내기를 하나님이 기뻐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 여전히 우리를 통해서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역사가 증거되기를 하나님은 기뻐하신다는 것이죠. 그러한 모든 믿음의 가치를 분명하게 드러내는 복된 영혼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와 영광을 주께 돌립니다. 이 아침에 주님 우리에게 함께 하셔서 하나님의 은혜를 가지고 그 영광을 드러내는 귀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모든 생각의 한계, 경험의 한계, 또 삶의 자리가 주는 모든 한계를 넘어서서 육체의 지혜로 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지는 일들을 기대하게 하시고 그 일들을 증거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이 성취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단지 머리 되신 주님을 따르는 무익한 종이오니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 일하시기를 기뻐할 때에 우리 안에 거하신 성령께서 그 거룩하신 역사를 친히 증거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 기도하는 모든 것들을 응답하시고 하나님 안에서 모든 삶들이 하나님 은혜로 충만한 삶이 되게 하시며 또 오늘 함께 나가는 모든 삶의 자리 동행하시고 하나님 은혜 속에서 하나님 은혜로 충만한 역사를 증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